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어제 다우지수가 네, 많이 올라가지고 어, 우리나라 주식이 오늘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제 미국 주식 이백팔십구 포인트 올라가지고 이만 칠천구백칠십육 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나스닥 지수가 많이 올랐어요. 나스닥 지수가 이백이십구 포인트나 올라가지고 자그마치 이 퍼센트나 올랐네요. 이 점 일삼 퍼센트. 아, 만 천 포인트를 돌파를 했는데 만 천십이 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힘을 입어가지고 네, 우리나라 코스닥 지수도 지금 일 점 팔삼 퍼센트 오르고 거래소도 십칠 점 칠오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이 옵션 만기일인데 아, 만기일까지 쉬지 않고 네, 지수가 올라가고 있네요. 네, 오늘도 지수가 올라가니까 종목이 네, 파란 건 별로 없고 아, 올라가는 게 많죠. 네, 올라가는 종목이 구백 개, 빠지는 종목이 삼백 개, 그리고 거래소에서는 네, 올라가는 종목이 오백오십 개, 네, 빠지는 종목이 한 이백구십 개 정도 되니까 아, 삼분의 일 정도는 빠지고 삼분의 이는 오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두세 종목에 한 종목은 네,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오늘같이 장이 좋을 때는 매수 주체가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아, 종목별로는 오늘 휴맥스가 또 상한가를 쳤는데 어제 시간에서 상한가를 쳤었죠. 네, 휴맥스하고 휴맥스 홀딩스가 상한가를 쳤는데 원래 그, 하-, 그 대장주가 가면은 같은 종목도 따라간다겠죠. 네, 그리고 휴맥스가 대주주로 네, 가지고 있는 알티캐스트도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네, 휴맥스가 움직이는 거에 네, 비슷하게 움직이죠. 네, 그러니까 휴맥스가 대장주고 휴맥스 홀딩스하고 알티캐스트는 네, 후발주라고 보면 되겠죠. 보통 대장주가 가면 같이 따라가는 게 정석인데, 네, 대덕전자하고 대덕은 약간 그 운이 안 따라서 그런가, 네, 약간 예외로 움직였습니다. 네, 이 휴맥스 같은 종목은 아, 제가 삼천 원 할 때 매수를 시켜가지고 네, 사천 원대에서 매도를 시켰는데, 원래 이런 종목은 장기 투자로 들고 있으면 대박이 나는 종목이거든요. 아, 최고 만 오천 원까지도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은 장기로 투자하면은 아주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여러분들이 어제도 그 종목 상담이 두 건이 나왔었는데, 장기 투자를 하고 싶은데 종목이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정말로 장기 투자하면 안 되는 종목을 상담을 했더라고요. 그런 종목을 장기 투자하면 거꾸로 돼요. 쉽게 얘기해서 주식이 계좌가 계속 불어나는 게 아니고 계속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뭘 보고 장기 투자를 하려고 그 마음을 먹고 상담을 했나는 모르는데, 제가 진단을 해보니까 아, 정말 아니어가지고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 제가 추천한 안심 종목은 항상 그 추천가보다 결국에는 더 간다고 했죠. 네, 제가 얘기하는 그 매도가는, 아, 뭐라고 할까, 아, 안심하게 먹을 수 있는 그 최저가를 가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매도를 시키고 보면 더 가는 경향이 많은데, 아, 한 번에 네, 가는 것보다는 쉬었다 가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장기로 들고 있으면은 네, 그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네, 다 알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지 않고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은 네, 종목을 볼 줄 모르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갈지 모르지만, 교육을 받으신 분은 네, 어느 정도 다 이해를 하고 또, 어, 종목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그 눈이 있기 때문에 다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티씨씨 스텔 이 종목도 교육을 받으신 분이 추천을 해가지고, 아, 밑에서 사가지고 들고 있었는데 수익이 많이 났다. 오늘 상한가를 쳤다고 아주 기쁘다고, 어, 카톡이 왔어요, 아침에. 그래가지고 역시 교육을 받은 그 보람이 있구나. 가르친 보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교육을 받으신 분이 역시 종목을 볼 줄 알고 제가 교육한 보람이 있다, 이걸 느꼈습니다. 네, 이런 종목도 천팔백 원대에 있던 종목이 지금 삼천 원까지 올라왔죠. 이런 종목도 장기 투자로 들고 있으면은 네, 아, 삼천육백 원까지, 사천 원까지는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은 아, 물론 더 갈 수도 있어요. 오천 원, 육천 원까지도 갈 수 있지만은 그 일 차적인 상승가를 네, 사천 원 정도에서도 가능합니다. 아, 주식을 최고가로 놓고 보면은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수익을 챙길 줄도 알고, 네, 그렇게 해야지. 아, 최고가로 들고 있는다고 했는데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다시 또 내려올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또 매도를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 불안한 경우에는 분할로 매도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 만약에 분할로 매도를 하기 싫다 할 때는 어느 정도 급등이 나올 때, 네, 급등 나올 때, 네, 그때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삼기오토도 그 안심 종목 천팔백 원, 제가 천팔백 원, 칠백 원 할 때 추천한 종목인데, 어, 삼월달 폭락장에서 뭐 천백 원까지 떨어졌지만 지금 뭐 삼천 원대에서 놀고 있잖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이런 종목도 실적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기 때문에 팔방미인 주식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이런 종목도 장기로 투자하면은 아, 네, 아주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종목인데 일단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올라간 종목은 아무리 좋고 안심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대량 매수하지 말고 소량씩 접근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고 주식에 대해서 알면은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주식을 편하게. 예, 주식을 너무 어렵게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주 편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쉽게 해야 돼요. 주식을 너무 어렵게 하면은 안 되고 쉽게 아주 단순하게 해야 된다고 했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마음이 급해가서 쫓아다니는데 급등주를 너무 쫓아다니면은 절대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없다고 했죠. 며칠만 해도 아, 몇백을 까먹고 몇천을 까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제가 유튜브에서 그 안심 종목만 얘기를 하면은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요. 조회수가. 그렇기 때문에 급등주를 네, 얘기를 자꾸 하는데 급등주를 얘기를 하면은 조회수가 거의 더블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신풍제약이니 씨젠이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한테 아, 급등주를 매수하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종목은 들어갈 때는 소액만 들어가라겠죠. 그런 종목을 언급을 해야만이 아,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개인들이 주식을 모르고 급등주를 많이 쫓아다닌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네. 아, 에스맥은 오늘 또 천사백 원대 올라왔죠. 이 종목은 뭐 천삼백 원대만 가면은 수익을 주는 거니까 천삼백 원 초반까지는 안 빠지고 천삼백팔십 원까지 빠졌다가 오늘 또 천사백, 현재 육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어, 천삼백 원대부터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된다겠죠. 음, 백 원 먹는 것도 수익이 네, 까먹는 게 비해서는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 만주만 사도 벌써 육십만 원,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수익이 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식을 많이 가지고 가시는 분들, 네, 오천만 원 이상, 뭐 일억씩 갖고 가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 반주만 사놨어도 네, 일주일 주당 수익이 나온 겁니다. 물론 뭐 은행이자로 지면이야 몇 년짜리지만, 아, 그런 거로 말고 여러분들이 일해가지고, 아, 벌 수 있는 돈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신일제약은 이등주기 때문에 힘을 못 쓸 거라겠죠. 삼만 원대에서, 네, 삼만 원대에서 놀다가 지금 이만 육천 원대까지 내려왔죠. 이만 육천 원대까지 내려왔는데 신풍제약이나 다른 종목이 네, 그렇게 많이 밀리진 않고 칠만 원대 계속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시, 신일제약은 이등주기 때문에 밀리는 거예요. 이등주기 때문에. 만약에 대장주 씨젠이나 신풍제약이 쭉 밀린다면 이 종목은 더 빨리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한 거래를 하려면은 이등주보다는 일등주로 매매를 하는 게 정석입니다. 네, 씨젠도 보면은 제가 조금 빠질 거라 했는데 삼십만 원대가 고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밀려가지고 현재 이십칠만 원대 거래가 되고 있죠. 다행히 신풍제약 마냥 급락, 예, 급락은 나오지 않고 서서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은 아, 이 이십일 평생에서 지지를 하는가 보고서로 네, 그 하방 경직이 나오면 분할 매수로 소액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어, 그렇지 않고 만약에 강하게 이탈을 할 것 같으면 그냥 지켜봐야 됩니다.
아, 그리고 신풍제약도 네, 그 칠만 오천칠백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뭐 장도 좋고 하니까 약간 올라갔지만은 네, 아, 이 종목도 쉽게 올라가지는 못, 못할 거라겠죠. 네, 제가 세력이라 하더라도 여기서 어정쩡할 때 벌써 위에서 털었는데 다시 매집해서 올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강력한 호재가 뜨면 또 호재에 힘입어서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저번 마냥 계속 상승하는 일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얘기하는 도중에 세진티에스가 네, 좀 많이 올라갔죠. 안심 종목인데 아, 수익이 많이 났는데 지금 이백, 현재 이백, 이삼십만 원 수익이 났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분할 매도 중인데, 아, 현재 삼십육만 원은 챙겼습니다. 현재 백팔십오만 원, 백팔십오만 원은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데 만약에 아, 오늘 삼분의 일 매도할 생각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추가 매도가 됐네요. 그래가지고 현재 육십칠만 원을 챙겼네요. 아, 현재 백육십만 원 안 챙기고 있는데 이거는, 음, 홀딩을 해가지고 네, 한 삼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종목도 오래 기다렸어요. 사가지고 그 차트를 보면은 이게 좀 밑에서 오래 좀 끌었죠. 오래 좀 끌었는데 이천사백 원대에서 지금 삼천 원까지 올라왔는데 아, 삼천오백 원까지는 보거든요. 일 차 삼천오백 원까지는 보는데 모르죠. 또 사천 원, 사천오백 원까지 갈지 휴맥스만 더 갈지는 모르는데 다는 못 먹는다고 했잖아요. 다는. 네, 무릎에 사가지고 어깨에 팔아라 그런 말도 있듯이 다는 못 먹어요. 주식은. 다는 못 먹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네, 이 실현도 할 줄 알고 챙길 줄 알고 그래야 됩니다. 네, 안심 종목 기다리면 네, 수익을 다 주게 돼 있습니다. 네, 손실 안 보고 기다렸다가 수익 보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급해가지고 당장 오늘 쇼부 보려고 하니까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아, 주식은 그렇게 급하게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 노후 대책으로 오천만 원에서 일억 가지고 한 달에 삼백에서 천만 원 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면 뭐 노후 대책 되는 거 아니에요. 운이 따르면 더 많이 벌 수도 있고 운이 안 따라도 이삼백은 벌고 그런 식으로 그 정도 실력은 돼야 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은 보통 하면은 불과 며칠만 해도 막 오백만 원, 천만 원씩 까먹고 한두 달만 해도 막 이삼천씩 까먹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그 실력을 키우려면은 첫째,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된다겠죠. 매번 얘기하지만은. 그리고 심리에서 이겨야 되는데 심리에서 이기려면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몇 번을 얘기하지만은 여러분들이 그것만 할 줄 알면은 주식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살 수가 있고. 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모르고는 나머지 두 개가 필요가 없습니다. 제일 먼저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돈 안 들이고 교육을 받고, 네, 그 주식을 하면은, 음, 주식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원래 교육비를 제대로 받으려면 최하 사천에서 오천 원씩은 받아야 되는 겁니다. 네. 저는 십억 주고 막 십억 주고 배웠다고 했잖아요. 십억. 여러분들은 헐값에, 헐값에 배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기회를 만났을 때, 네, 배워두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주식에 대해서 능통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고 많고 흔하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비씨월드제약이 빠지고 있죠. 오늘 같은 장에도. 아, 빠지고 있으니까 만 팔천 원대부터는 분할 매수 가능하다겠죠. 네, 이런 좀 이렇게 빠졌을 때 들어가야 돼요. 저번에 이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아, 만 팔천 원, 네, 초반대는, 네, 매수 가능하다겠죠. 또 만 칠천 원대부터도 매수가 가능하고, 아, 매수를 하고 있다가, 네, 만 구천 원 넘어가면은 또 분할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네, 더 갈 수도 있고, 제가 이만 삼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만 원까지도 갈 수 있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번에 갈지 조정을 좀 주다가 갈지, 네, 여기서도 조정을 이만 천 원까지 갔다가, 네, 다시 만 팔천 원까지 왔다가 이번에 이만 삼천 원까지 갔죠. 이런 식으로 다시 내려갔다 갈지 뭐 계속 갈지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매수할 때도 분할 매수, 매도할 때도 분할 매도, 그런 식으로, 아, 접근을 하라고 했습니다. 네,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프라인 교육 내일 모레네요. 네, 아, 관심 있으신 분은, 네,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네, 혼자서 잘 안 되시는 분은, 네, 리딩을, 네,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방송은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